수능 시험장, 공무원 면접 대기실, 혹은 아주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직전, 숨소리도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한 그 순간에 하필이면 아랫배가 찌릿찌릿해지면서 금방이라도 터질 듯이 소변 마려운 느낌 아마도 경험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분명 아까 쉬는 시간에 화장실도 다녀오셨을 텐데요. 혹시나 싶어서 아침부터 물도 한 모금 마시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자리에 앉자마자 또 신호가 옵니다. 이게 진짜 소변이 마려운 거면 차라리 낫습니다. 가서 시원하게 보고 오면 되니까요. 근데 막상 화장실 가보면 어떠십니까? 겨우 몇 방울 나오지도 않아요. 너무 허무하죠? 근데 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책상 앞에 앉으면 10분도 안 돼서 또 미치도록 하고 싶어집니다. 이때부터는 머릿속에 영어 단어, 수학 공식 하나도 안 들어와요. 오직 참아야 된다, 가면 망한다, 혹시라도 실수하면 어떡하지? 이 생각뿐이죠. 이런 분들이 병원에 가면 주로 무슨 진단을 받느냐? 대부분 과민성 방광으로 진단을 받으시고 방광 수축을 억제하는 약물을 처방받으십니다. 그런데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약을 드시면 물론 방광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만 입은 바짝바짝 마르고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머리가 멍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작 중요한 건 긴장되는 순간이 오면 소변 마려운 느낌은 대동소이합니다. 왜 그럴까요? 약이 약해서일까요? 아닙니다. 더 중요한 하나를 놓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이건 뇌의 문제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멀쩡하다가도 시험이나 발표처럼 스트레스 상황이 닥치면 뇌와 심장이 과부하가 걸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볼게요. 긴장해서 심장이 쿵쿵쿵 미친 듯이 뜁니다. 그럼 우리 몸은 이걸 비상사태라고 인식해요. 그리고 뇌가 방광에게 잘못된 명령을 내립니다. 야, 지금 위급 상황이야. 몸을 가볍게 해야 도망가지. 빨리 비워내. 그래서 방광 안에 소변이 없는데도 뇌가 계속 가짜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방광을 수술하고 억제제를 한 트럭으로 쏟아부어도 뿌리가 뽑히기는 어려운 겁니다. 방광은 사실 큰 죄가 없거든요. 위에서, 뇌에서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복잡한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해결책은 아주 심플하거든요. 방광도 중요하지만 우리 몸의 긴장 스위치를 조절해주면 됩니다. 남들 다 바들바들 떠는 시험장에서도 내 심장이 차분하게 그리고 덜 긴장되게 만들어주고, 심장이 편안해지면 요동치던 방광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억지로 괄약근을 조이면서 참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냥 몸이 알아서 저절로 참아지게 됩니다. 지금 중요한 시험을 앞둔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아이가 화장실 때문에 실력 발휘를 못할까봐 속이 타는 부모님들, 이건 마인드 컨트롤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너가 예민해서 그래, 좀 참아봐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몸의 시스템이 그렇게 세팅되어 버린 겁니다. 만약 기존의 억제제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셨다면 이럴 때는 오히려 긴장을 풀어주고 자율신경의 균형을 잡아주는 한의원 치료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소변을 억지로 잡아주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안정을 찾도록 도와주는 원리니까요. 여러분의 그 피나는 노력들이 고작 화장실 문제 때문에 물거품이 되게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경희열린한의원 허주원장이었습니다.